네, 안녕하세요. 시흥무지개다육입니다. 어서들 들어오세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어서들 들어오세요. 시흥무지개다육 찾아주신 고객분들 감사합니다. 이렇게 또 방송을 잡아봅니다. 경험은 많지 않지만 또 해야 되고 의무라고 생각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. 뭐 많은 경험이 있어야 꼭 하는 건 아니고 뱃속에서부터 배워갖고 온 사람 없잖아요. 하면서 다 배우는 거지. 이렇게 이렇게 그냥 배우면서 가기로 했습니다. 어서 들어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시흥무지개다육입니다. 만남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항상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잘 하지도 못하는 제가 이렇게 방송을 시작해 봤습니다. 어떡합니까? 저도 <laughs> 해야지 답이 없는 것 같아서 한번 해봤습니다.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시흥무지개다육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시고 응원 좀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 보고 저는 용기를 내고 힘을 내서 이렇게 해보려 합니다.
제가 사실은 오늘 방송을 이렇게 켰지만 첫 방송이나 마찬가지예요. 저번에는 제가 잘 못 켜가지고 실수를 해서 제가 쇼트 영상 가지고 찍었어요. 그래서 아마 우리 구독자분들께 비공개 영상이 갔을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뭐 그래도 방송은 제대로 켰습니다. 근데 깜깜하다 화면이. 오늘도 역시 깜깜해요. 잠시만요. 왜 이렇게 깜깜하나. 와, 내사랑님, 내사랑님 화이팅! 반갑습니다. 링딩동님 화이팅 반갑습니다. 또이또이님 화이팅 반갑습니다. 초특가님 화이팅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처음에 실수투성이라 뭐 어떡하겠습니까. 이렇게 실수투성인 저를 또 찾아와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 고맙고 그렇습니다. 저는 제가 뱃속에서부터 태어나서 하는 거 아니라고 그렇게 배워왔구만 용기가 안 나서.
언니 댓글 좀 보실래요?
개구쟁이 마님 이리 오너라. 알겠습니다. 화이팅. 어서오세요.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이거를 제가 환하게 해야 되는데 이거 큰일났네. 우리 구독자님들 10분만 되면 제가 입행을 하겠어요. 근데 아직은 뭐 아직은 아, 이거 어떡하지, 큰일 났네.